문제를 해결하려면 먼저 문제를 정확히 이해해야 한다. 그레타 툰베리. 기후위기와 생태위기는 인류가 이제껏 맞닥뜨린 가장 심각한 위협이다. 이 위기는 앞으로 우리 일상을 변화시키고 결정짓는 중요한 문제가 될 것이다. 안타깝지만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다. 최근 몇 년 사이에 우리가 이 위기를 대하고 논의하는 방식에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러나 나날이 심각해지는 비상사태를 무시하거나 경시하면서 수십 년을 허비해온 탓에 우리 사회는 여전히 이야기를 부인하는 상태에 머물러 있다. 지금은 말이 행동보다 더 크게 부각되기 쉬운 커뮤니케이션의 시대다. 그 탓에 화석연료를 생산하고 온실가스를 대량 배출하는 수많은 주요 국가들이 정작 신뢰할 수 있는 기후변화 완화 정책은 시행하지 않으면서 기후 선도 국가를 자처하고 있다. 즉, 지금은 거대한 그린워싱 기계가 위세를 떨치는 시대다. 인생의 그 어떤 일도 흑과 백으로 가를 수 없고 딱 떨어지는 해답은 없으며 모든 문제는 끝없는 논쟁과 타협으로 풀어야 한다. 이것은 이제껏 우리 사회가 견지해온 핵심 원칙이다. 하지만 우리 사회는 지속 가능성과 관련해서 답해야 할 수많은 문제를 안고 있다. 앞서 말한 핵심 원칙은 옳지 않다. 흑과 백으로 나뉘는 문제들은 분명히 존재한다. 지구와 사회의 위험 한계선은 절대로 넘어서면 안 되는 문제다. 예를 들어 우리는 사회의 지속 가능성이 약간 높아지거나 약간 낮아져도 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보면 우리의 지속 가능성에는 중간이 있을 수 없다. 지속 가능하거나 지속 가능하지 않거나 둘 중 하나다. 비유하자면 살얼음판을 걷는 것과 마찬가지다. 살얼음판이 우리의 무게를 견디거나 견디지 못하거나 둘 중 하나다. 무사히 살얼음판에서 벗어나거나 깊고 어둡고 차가운 물속에 잠기거나 둘 중 하나다. 우리가 위기에 처했을 때 우리를 구하러 올 다른 행성은 없다. 온전히 우리 자신의 힘으로 헤쳐나가야 한다. 내게는 확고한 믿음이 있다. 점점 심각해지는 이 실존적 위기로 인한 최악의 결과를 막아낼 방법은 변화를 요구하는 사람들의 수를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을 만큼 늘리는 것뿐이다. 이를 이루기 위해서는 하루라도 빨리 이런 인식을 퍼뜨려야 한다. 대중은 우리의 끔찍한 상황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기본 지식을 충분히 가지고 있지 않다. 내 소원은 대중의 인식을 변화시키는 노력에 일조하는 것이다.
나는 내가 가진 기회를 이용해서 현 시점에서 활용할 수 있는 최고의 과학을 기반으로 하는 책을 만들기로 마음먹었다. 이 책은 기후위기와 생태위기, 지속가능성 위기를 통합적으로 다룬다. 기후위기는 훨씬 더 큰 범주인 지속가능성 위기가 빚어내는 한 증상일 뿐이다. 부디 이 책이 서로 밀접하게 연결된 이 여러 가지 위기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믿음직한 자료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천이십일 년에 나는 저명한 과학자, 전문가, 활동가, 작가, 강연자들에게 전문 분야별로 글을 써달라고 부탁했다. 이 책은 이들이 기울여온 노력의 결실이다. 이 책은 기후와 생태에 초점을 두고 지속가능성 위기의 다양한 면모를 설명하는 여러 가지 사실과 이야기, 그래프, 사진을 총망라하고 있다. 이 책은 녹아내리는 빙산과 경제학, 패스트패션, 종의 손실, 감염병 팬데믹, 바다에 잠겨가는 섬, 삼림 훼손, 토양 황폐화, 물 부족, 선주민의 권리, 미래의 식량 생산, 탄소 예산까지 거의 모든 것을 다룬다. 또한 위기를 빚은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 해온 행동과 전 세계 모든 이에게 이 정보를 알려야 할 책임을 다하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한다. 우리에게는 최악의 결과를 막아낼 시간이 남아있다. 아직은 희망이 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처럼 계속 살아간다면 희망은 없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먼저 문제를 정확히 이해해야 한다. 이 위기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얽혀 빚어진 것이라는 사실을 이해해야 한다. 우리는 사실을 질서정연하게 배열하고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알려야 한다. 과학은 도구다. 우리 모두가 이 도구의 사용법을 알아야 한다. 또 우리는 몇 가지 기본적인 질문에 답해야 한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가장 먼저 해결하길 바라는가? 우리의 목표는 무엇인가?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것인가? 아니면 지금과 같은 삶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여건을 만드는 것인가? 현재와 미래를 위한 삶의 여건을 안전하게 지키는 게 목표인가? 녹색 성장이 과연 가능할까? 과연 유한한 지구에서 무한한 경제 성장을 누릴 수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희망의 빛을 갈구하고 있다. 그런데 어떤 희망인가? 누구를 위한 희망인가? 이 문제를 빚어낸 사람들을 위한 희망인가? 아니면 이 문제가 빚어낸 영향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한 희망인가? 혹시 희망을 전파하려는 우리의 열망이 행동에 나서는데 장애가 되어 득보다 큰 해악을 빚어낼 위험은 없을까? 전 세계 소득 상위 일 퍼센트의 부자들은 하위 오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배출하는 것보다 두 배 많은 탄소를 배출하고 있다. 만일 당신이 그 상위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천구백만 명의 미국인 또는 사백만 명의 중국인 중 하나라면, 혹은 백오만 오천삼백삼십칠 달러가 넘는 순자산을 보유한 사람이라면 희망은 당신이 가장 간절히 바라는 것이 아닐 수 있다. 적어도 객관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말이다.
물론 우리는 조금씩 진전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는다. 일부 국가들과 지역들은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대폭 감축했다고 주장한다. 적어도 세계가 배출량 통계와 관련한 원칙을 놓고 협상을 시작한 뒤 몇 년 동안은 그런 감축을 이루었다고 주장한다. 하지만 신중하게 관리되는 국가별 배출량 통계가 아니라 우리가 배출한 모든 이산화탄소를 통계에 넣어도 이 모든 감축 보고가 그대로 유효할까? 다시 말해 국제 합의에 따라 제외된 배출량까지 모두 통계에 포함시키면 어떻게 될까? 우리는 세계 각지에 아웃소싱 공장을 운영하고 있고 국제항공과 해운산업이 내뿜는 배출량을 통계에서 제외하고 있다. 우리는 아웃소싱을 통해서 제품 생산 과정에서 값싼 임금으로 노동력을 착취할 뿐 아니라 이와 관련해서 꾸준히 늘고 있는 배출량까지 통계에서 제외한다. 이게 과연 진전일까? 국제회의에서 약속한 기후 목표를 달성하려면 우리는 일 인당 연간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일 톤 남짓으로 줄여야 한다. 수입 소비자의 소비에 따른 배출량까지 계산하면 스웨덴의 일 인당 배출량은 약 구 톤, 미국은 십칠 점 일 톤, 캐나다는 십오 점 사 톤, 호주는 십사 점 구 톤, 중국은 육 점 육 톤이다. 나무와 식물을 태울 때 나오는 배출량 등 생물기원 배출량까지 포함하면 일 인당 배출량은 훨씬 더 많을 것이다. 특히 숲이 많은 스웨덴과 캐나다 같은 나라에서는 이 수치가 엄청나게 더 높아질 것이다. 일 인당 연간 배출량을 일 톤 이하로 유지하는 것은 세계 인구 중 대다수에게는 그리 어렵지 않은 일이다. 이들은 배출량을 조금만 줄여도 혹은 오히려 배출량을 꽤 많이 늘려도 지구 위험 한계선을 넘지 않는 삶을 유지할 수 있을 테니 말이다. 그러나 독일, 이탈리아, 스위스, 뉴질랜드, 노르웨이 같은 나라들이 대대적인 구조적 변혁 없이도 이삼십 년 안에 온실가스를 대량 감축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이다. 소위 북반구의 지도자들은 여전히 이 일이 가능하다고 주장하고 있다. 제사 부에서 우리는 이런 진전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살펴볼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지금 기후운동에 뛰어들어봐야 늦었다고 생각할지 모른다. 결코 그렇지 않다. 지금 당장 마음먹고 행동에 뛰어들어도 당신은 여전히 선두주자가 될 것이다. 이 책의 제오 부에서는 개인 차원에서 하는 작은 행동에서부터 지구 시스템 변화에 이르기까지 중요한 변화를 이루기 위해 실행에 옮길 수 있는 해법과 활동을 집중적으로 다룬다. 민주주의는 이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쓸 수 있는 최선의 도구다. 따라서 이 책은 민주주의를 지향한다. 어렵고 중요한 분야와 관련해서 글을 쓰는 필자들 사이에 크고 작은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이 책에 참여한 필자들은 모두 자신의 의견을 그대로 표현하기 때문에 서로 다른 결론이 나올 수도 있다.
그러나 변화를 만드는 데 필요한 대중의 강력한 힘을 끌어내려면 우리는 집단적 지혜를 총동원해야 한다. 이 책의 취지는 커뮤니케이션 전문가나 과학자 한두 명이 깔끔하게 정리해서 내린 결론을 독자에게 제시하자는 것이 아니다. 나는 독자 여러분이 이 책을 통해 다양한 분야의 필자들이 알려주는 지식을 차곡차곡 쌓아가다가 어느 순간 스스로 여러 점을 연결할 수 있는 시각을 갖게 되기를 바란다. 가장 중요한 결론은 아직 내려지지 않았다고 나는 생각한다. 결론을 이끌어내는 일은 독자 여러분에게 맡긴다.